안녕하십니까. 하이씨앤씨 아이비관 팀장 JACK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금옥여고의 영어의 출제 경향과 그거에 대한 내신 대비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정보를 보면요. 시험 범위는 교과서 두 개에다가 모의고사 한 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어, 문제 유형은 객관식과 서논술형이 이렇게 나오는데, 객관식의 비중이 상당히 좀 높은데 그거에 따른 좀 변별도 좀 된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금옥여고 영어 내신 시험의 특징입니다. 어, 일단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 그 다시 한번 금옥여고에 대한 제가 뭐 뭔가 그 뭐가 있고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기본적인 평가가 사실 엄청나게 공부 잘할 거야 라고 하는 분위기는 아닌 걸 아시죠? 그죠? 그래서 근데 어떤 게 문제냐면, 이제 내신이 학생부 종합이 뜨면서 어, 나는 조금 쉬운, 상대적으로 쉬운 학교를 가서 난 등급을 잘 맞아서 대학을 잘 가야지 라고 하는 학생이 있겠죠. 그런 학생들이 금옥여고로 계속 오고 있어요. 계속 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 삼 년 전부터 계속 공부 잘하는 애들 계속 쌓이고 있어요. 뭔 말인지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공부를 엄청 잘해요는 아닐 순 있으나, 요게 이게 자꾸 쌓이다 보니까 어, 시험의 난이도도 올라갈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 원래 공부 잘했던 학생들이 한 여덟 명이고 열 명이었으면 뭐 그럼 그냥 내면 여덟 명, 열 명 일 등급 맞고 뭐 하고 뭐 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게 삼십 명이 되고 오십 명이 되면 그 상위권에 대한 변별 때문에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죠. 근데 기존에 원래 금옥여고를 간 학생들의 그, 그 좀 그렇게 엄청 잘하지 않는 그 파이는 아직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과서보다 모의고사 비중이 커지고 있다. 방금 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교과서 두 과에다가 모의고사 한 개요 라고 하는데, 뭐 시험 범위가 이렇게 해서 오 대 오로 나온다는 게 아니고요. 모의고사가 어떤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나올 정도로 모의고사 공부만 잘하면 시험에 잘 맞을 수 있게끔 나오고 있어요. 그럼 그게 왜 그럴까 보면, 금옥여고의 특징은 서술형에서 뭔가를 애들을 다 틀리겠다, 틀리게 만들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객관식에서부터 변별하겠다라고 하는 게 좀 보여요. 어, 그게 바로 이어지고 있는 게 뭐냐면, 문제 유형 자체가 뭐 어법만 나온다든가 뭐 글의 순서나 삽입만 나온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아주 다양한 문제 유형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어, 모의고사 푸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니 애들이 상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 가셨을까요? 그럼 자, 좀 정리를 좀 해보면, 교과서보다 모의고사 두 개 다 나오면 모의고사 비중을 켜야, 뭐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과 다양한 문제 유형, 그냥 한두 가지의 문제 유형만 연습할 게 아니라 아주 다양한 문제 유형을 연습해야 된다. 이걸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보면 주제를 영어로 쓰는 서논술형 문제가 증가 추세에 있다. 근데 이게 어떤 식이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다음 글에 읽고 내용을 요약하고자 한다. 아래 제시한 조건에 맞게 빈칸 에이비를 채워서 문장 완성. 요게 요즘에 금옥여고의 가장 트렌드 같은 문제입니다. 보시면 A와 B의 빈칸이 뚫려져 있는데 요걸 학교 선생님이 영작을 따로 하시는 거고요. A와 B에 들어갈 단어는 어, 물론 당연히 키워드겠죠. 키워드. 이 연습을 안 하면 좋은 점수 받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었을까요? 그럼 자, 특징 정리해보면 난이도가 어려워지고 있다. 그 다음에 모의고사 비중이 커지고 있다. 어, 그 모의고사의 문제 유형 자체가 다양하게 나오더라. 그 다음에 어, 서논술형에서 주제를 영어로 쓰는 문제 유형들이 아, 증가하고 있고 그게 거의 반드시 나오겠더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에 따른 내신 대비 방법. 첫 번째입니다. 자, 모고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자, 금옥여고의 내신 대비는 일단 기억하셔야 될 게 약간 모의고사 공부다라고 압축할 수 있는 게 모의고사 비중이 많을 뿐더러 다양한 문제 유형이 나오니까 기본적으로 모의고사 문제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에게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되셨을까요? 두 번째, 주제 제목 요지를 영어로 쓴 연습하자. 뭐 나머지 학교들도 아니 또 다른 학교들도 뭐 이러한 얘기를 꼭 했는데요. 어, 당연히 이제 연습하셔야 되는데 그 연습 중에서도 좀 더 금옥여고 스타일대로 제가 말씀드리면 이런 게 있는 거죠. 뭡니까? 주제를 영어로 쓰는데 거기에 빈칸을 두 개를 뚫어서 그 빈칸에 쓸 수 있는 키워드 쓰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다양한 문제 유형을 푸는 방법. 자, 뭔 말이냐면 모의고사 문제 유형의 빈칸의 문제 풀이법과 글의 순서의 문제 풀이법이 완전 달라요. 완전. 그러니까 이제 물론 학부모님들이 이거 많이 보시겠습니까? 학부모님들도 뭐 수능이란 거 해보셨습니까? 수능이나 수능 같은 걸 해보셨을 때 그 문제 유형 달랐던 그 연습을 어, 당연히 해보셔야겠죠. 그러니까 그 전에 이 내신 시험을 하기 전부터 빈칸 이렇게 풀어야 돼. 빈칸은 뭐 주제를 사, 주제를 찾으려고 한 다음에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주관식으로 써봐야 돼. 뭐 예를 들어 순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연결고리를 찾은 다음에 맞춰본 연습해야 돼. 등등처럼 문제 유형을 딱 하고 주면 그 유형에 대한 머릿속에 정리가 돼서 문제 푸는 연습을 해봐야지만 어떤 문제가 변형돼도 어? 나 이거 이렇게 풀어야지 하고 똑같이 풀 수가 있는 거죠. 그, 그 유형을 학원을 선택하실 때 그 유형을 가장 잘 가르쳐주고 그 자기만의 방법이 있는 선생님한테 가시면 되겠죠.
네, 접니다. 아, <laughs> 아, 농담이고요. 뭐 모든 고등부 선생님들 사실 사실 자기만의 방법이 있고 자기만의 그 영어 이 가르치는 노하우가 있을 거니까요. 그게 자기랑 만나를 봐야 돼요. 자기랑 만나. 왜냐면 그 선생님이 풀어낸 풀이 방법과 그 학생이 적용했는데 그 적용이 안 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걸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제 어법 문제 연습을 많이 하자. 자, 금옥여고도 어법 출제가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법을 연습하면서 특히, 특히 이제 뭐 틀린 걸 고친다든가 어법이 어디에 있는 걸 골라내는 연습을 하시면 뭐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금옥여고 좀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계시죠. 바로 모의고사다라고 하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모의고사를 꾸준히 연습하자 이거, 그 다음에 주제 제목 영어, 어, 요지를 영어로 쓴 연습하자, 다양한 문제용을 풀어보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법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그에 따른 연습을 좀 해보자 라는 게 이 내신 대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정리 잘 되었을까요? 자, 지금까지 하이씨앤씨 아이비관 팀장 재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